자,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구월 이십육일 새롭게 또 Xeno 스킨 무기 두 종이 출시를 했습니다. 무기는 사이가랑 삼권 이렇게 두 개 나왔고요. Xeno 무기의 기능은 사십 레벨을 달성하시면 제압장전 효과와 삼권 같은 경우에는 세 발이 더 늘어나고요. 교체 재장전 속도도 단축되고 오십 레벨 때는 손과 무기가 반투명 적용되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 외에도 이번에 삼 세트 효과 보상으로 킷도 주는데 요거까지 같이 한번 해가지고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사이가랑 삼권 외관 먼저 한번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이가도 요런 느낌. 총알은 열 발이고 총알 이펙트도 동일합니다. 근접방패 사이가. 제압장전 모션은 그 뭐야 연습 모드에선 발동 안됩니다. 외관은 요 정도다 이렇게만 보시면 되고요. 요런 느낌. 삼권은 또 요런 느낌. 괜찮아 보입니다. 좋아 보여요. 디자인도 저는 개인적으로 마음에 들고 약간 쓸모없는 특수기능보다 저는 제압장전 기능이 좀 괜찮아 보입니다. 자, 먼저 사이가부터 봐보겠습니다. 사이가가 일반적으로 총을 쐈을 때 요런 느낌이고 일반 장전이 요렇습니다. 하지만 적을 처치 후 제압장전을 했을 때는 어, 좀 확실히 빨라져요. 체감상.
미션 성공.
어, 좀 빨라지는 느낌 확실하게 체감이 됩니다. 다시 한번. 요게 일반 장전, 요게 제압장전. 사이가 같은 경우에는 또 좋은 게 뭐냐면 예를 들어서 지금 저걸 이렇게 잡잖아요. 그러면 또 계속 보다가 나중에 언제든 그 추후 장전 한 번이 빨라지는 거기 때문에 시간이 지나도 장전을 빠르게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하다가 잡았어. 그럼 두 발컷 냈잖아. 그러면 계속 들고 있다가 나중에 뭐 교전 중에 이렇게 쏘다가 총알이 없어. 그러면 그때 장전에도 이 제압장전 기능이 발동을 합니다. 이런 식으로. 다시 제압장전.
요런 느낌입니다. 그 다음은 삼 권. 어, 삼 권 봐보겠습니다. 삼 권 같은 경우에는 사십 레벨 찍으시면 총알이 그때부터 열다섯 발로 변하고, 만렙 때는 손과 무기도 반투명 효과가 이런 식으로 적용이 됩니다. 일 점 사는 이런 식으로, 삼 점 사는 뭐 이렇게 우클릭 기능을 통해서 변경하실 수 있고, 일반 장전, 일반 삼 권이랑 똑같은데 적을 킬했을 때 그 다음 장전은 빨라지긴 빨라지네요. 확실히 이것도 체감은 됩니다. 이렇게 쏘다가 오, 그 다음 이것도 한번 봐볼게요. 적을 이렇게 딱 총알을 다 쏘고 이렇게 쏘다가 어, 총알을 자동으로 쓰는 경우에도 다음 장전이 빨라지긴 빨라집니다.
미션
자, 다시 한 번만 더 삼 권 장전 보여드리자면 요게 일반 장전, 그 다음에 적을 잡았을 때 제압장전, 이런 식으로 효과가 발동이 됩니다. 그 다음에 키트도 한번 설치해볼게요. 수풀설 같은 거 한번 보이나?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거의 잘 안 보인다고 해도 무방하긴 한데,
폭탄이 해체됐습니다.
음, 약간 폭파 이펙트는 어떤지 한번 봐볼게요. 우와, 뭐야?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오, 예쁜데? 더블 키트 한번 설치해보실래요? 수풀에다가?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더블 키트 설치했을 때도 근데 잘 안 보이는데 이것도? 더블 키트도 잘 안 보이긴 해요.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근데 이거 아예 뉴비분들이나 이런 분들은 모르겠는데? 자, 우리 리뷰 도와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제가 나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건들면님이랑 유니, 유니큐님이랑 멜론님이랑 트페님 감사합니다. 트페님 같은 경우에 특히 더블 키트 진짜 감사합니다. 빠르게 갈고. 오, 괜찮네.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이번에 삼 권.
제비뽑기 신청하고 싶습니다.
어, 예?
미션 실패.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어, 예? 이거 핵 아니에요? 잠깐만. 이...
대법 지십팔 노송기 신청드립니다. 유유.
폭탄이 해체됐습니다. 미션 실패.
디코라이브 가능하세요? 저 뭐야, 이거 맞냐?